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람입니다. 오늘은 2025년 첫 올영 세일이 지금 시작되었는데요. 여러분 어떤 거 많이 구매하실지 생각해 놓으신 게 있으신가요? 아니면 혹시 벌써 구매하신 게 좀 있으실까요? 트러블과 진짜 몇 년째 전쟁 중인 제가 올영에서 구매해서 몇 번째 재구매인지 셀 수도 없을 정도로 정말 꾸준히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색조는 싹 빼고 클렌저부터 스킨케어까지 야무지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저는 1차 클렌저로는 오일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클렌징 오일만큼은 조금 다양하게 써봤거든요. 제가 클렌징 오일을 고르는 기준은 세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제가 트러블이 있다 보니까 너무 오일감이 심하지 않은 라이트한 오일 제형을 선호하고, 두 번째는 세정력인데, 세 번째는 아무리 라이트한 오일감이어도 너무 사용감이 묽으면 전 좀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사용감도 중요하게 봅니다. 이렇게 저만의 확고한 기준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잘 쓰고 있고 앞으로도 쭉 잘 쓸 클렌징 오일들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티트리 시카 딥 오일 클렌징 오일인데 벌써 제가 이거를 다 거의 다 썼거든요. 이거는 처음에 매장에 입점되고 나서 제가 호기심에 먼저 구매를 해봤던 제품인데 제형이 꽤나 묽은 편에 속하기도 하고 사용감이 오일의 그 무거움이라기보다는 약간 쫀득하게 피부에서 롤링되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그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세정력도 굉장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 게다가 트러블의 진정 성분인 티트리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처음 쓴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또 쓸 의향이 너무나도 있는 제품이에요. 저렴한 클렌징 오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 정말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아누아 어성초 포어 컨트롤 클렌징 오일인데요. 사실 이 제품 제가 가장 많이 썼었어요. 일단 제형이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고 사용감이 엄청 묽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무거운 편도 아니어서 적당하게 그 중간에 라이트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세정력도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제품을 굉장히 좀 오래 썼었는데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제품보다는 조금 더 라이트한 느낌이 강한 제품이에요. 다음은 클렌징 폼인데 내돈내산으로 클렌징 폼은 딱 두 가지 사용하고 있어요. 심지어 이것저것 써봐도 이것만한 걸 아직 못 찾아서 계속 이 두 가지를 애용 중에 있거든요. 첫 번째는 파파레서피 블레미쉬 효소 파우더 클렌저인데요. 이건 파우더 타입의 클렌저인데 클렌징 폼과 동시에 각질 케어도 가능해서 저는 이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세정력도 굉장히 좋고 환절기에 피부 뒤집어졌을 때 저는 이걸 사용하고 나서 후관리를 따로 해주면 진짜 여드름이 진정되는 게 빠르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각질 제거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기능으로 인해서 트러블 진정 효과에 제가 톡톡히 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지금도 꾸준히 정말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선크림만 발랐거나 화장을 가볍게 했을 때 아니면 아침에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라로슈포제 에파클라 딥클렌징 포밍크림인데요. 사실 이건 제가 같이 일하던 브랜드 셀러님께서 추천해주셔가지고 알게 됐고 그 뒤로 꾸준히 쓰고 있는 제품인데 성분이 너무 단순해서 저같이 유분이 정말 많은 피부에 유분만 싹 제거해주는데 진짜 효과가 탁월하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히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딥 폼 클렌저여서 밤에만 화장했을 때 밤에만 사용해주는데 거품도 이게 정말 잘 나거든요. 소량만 사용해도 거품이 너무 잘 나고 세정력이 굉장히 잘 되는 제품인데 이게 유분을 싹 제거해준다라고 해서 엄청 뽀독뽀독한 마무리감이 아니어서 전 지금도 잘 쓰고 있고 사실 이걸 쓰면서 트러블에 대한 뭔가 직접적인 효과라기보다는 진짜 유분만 싹 정리해주는, 제거해주는 느낌이 강하게 있어서 유분 관리가 굉장히 잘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도 계속 쓸 예정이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여드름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각질 제거에 정말 엄청난 힘을 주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주 2회 각질 제거를 따로 이렇게 해주고 있거든요. 제가 사용한 제품은 스킨푸드의 블랙 슈가 제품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각질 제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화학적인 각질 제거도 사용을 해봤어요. 제가 다른 필링 제품도 사용을 해봤는데 다른 필링 제품은 제 얼굴에 있는 각질이 밀리는 건지 제 손에서 이제 각질이 나오는 건지 분간이 조금 안 되고 각질 제거 되는 게 맞나라는 약간 갸우뚱한 경험이 있어서 정말 확실하게 아 이거 각질 제거 확실히 된다라고 느끼게 된 제품을 지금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건데 그게 저한테는 스킨푸드 같이 이렇게 알갱이 있는 스크럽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건 제가 정말 몇 통을 사용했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재구매, 재구매, 재구매를 하고 있고 알갱이로 된 wash-off 타입이다 보니까 세안 중에 가볍게 사용해도 정말 무방한 제품이고 사용감도 굉장히 편해서 계속해서 손이 가더라고요. 사용을 하고 나면 얼굴이 보들보들해지면서 건조해지는 게 아니라 각질 제거와 보습 기능도 같이 돼서 저는 이 부분에 너무 큰 만족감이 들고 제가 사용해봤던 wash-off 타입의 스크럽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만족감이 높아서 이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은 스킨케어 제품인데 요즘 제가 스킨케어를 약간 바꿔봤거든요. 첫 번째로 퍼슬 제품인데 요거 많이 익숙하실 텐데 요게 유산균 원액이라고 해서 피부 장벽 강화에 초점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 제품을 처음 쓰게 된 계기가 트러블이나 피부 요철 때문에 고민이다 라고 하는 그런 광고를 보고 혹하기도 했고 제 주변 지인이 이걸 쓰고 진짜 피부 많이 좋아졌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호기심에 한번 구매를 해봤었던 제품이거든요. 제가 실제로 이 제품을 세 통째 사용하고 있는데 진짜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피부가 점점 건강해지는 게 느껴지고 매끈해지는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트러블이 아예 안 나는 건 아니지만 트러블이 점점 나는 그 빈도수가 굉장히 줄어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꾸준히 사용하고 있고 정말 물처럼 흐르는 물 타입이에요. 그래서 저는 세안 후에 0단계로 바로 이제 씻고 나와서 이게 사용해주고 있는데 흡수력도 굉장히 빠르고 가볍게 발리면서 산뜻하게 마무리돼서 이 제품은 정말 제가 지금 꾸준히 앞으로 더 사용할 의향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셀라딕스 세범 리밸런싱 RX131 앰플인데 제가 하도 영상에서 이걸 얘기를 해서 이제 이름을 외웠을 정도거든요. 저의 스킨케어 영상이라면 절대 빠지지 않는 이 앰플인데 저는 이거를 인스타 광고로 처음 알게 돼서 지금까지 꾸준히 쓰고 있는데 정말 제가 5통 이상은 썼을 만한 제품인데 이걸 사용하면서 트러블이 점점 덜 나기 시작하고 어느샌가 이걸 한창 쓰다가 잠깐 안 쓰면 또 여드름이 엄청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저의 이 여드름 인생에 진짜 없어서는 안 될 인생 앰플이 됐고 이 앰플이 약간 점성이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발리고 나면 약간 쫀쫀한 느낌이 나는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정말 너무너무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리기도 했고 저 지금도 장바구니에 담아놨을 정도로 제가 애정하는 앰플이거든요. 여드름이 고민이신 분들은 이것도 한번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이 제품도 정말 익숙하시죠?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인데 이 제품은 제가 속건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여러분, 여드름이 건조해서도 여드름이 난다라는 걸 알고 계시나요? 단순히 유분만 많다고 해서 여드름이 나는 건 아니고 수분이 부족하면 또 여드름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수분 케어는 꼭 해주고 있는데 저의 수분 케어를 책임져주고 있는 녀석이에요. 로션과 크림 사이에 어딘가에 있는 가벼운 크림 제형이어서 모공 막힐 걱정 없이 지성분들은 요거 가볍게 사용하실 수 있고 레이어링을 해도 뭔가 텁텁해진다거나 뭔가 답답해지는 느낌이 없이 속 안에서부터 수분감을 계속 채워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겨울에는 이걸 두 겹씩 발라주거든요. 정말 내돈내산으로 5, 6통 이상씩을 정말 비운 제품이에요. 센텔리안 24 마데카 분말 티트리 AC인데 제가 워낙 센텔리안 24 브랜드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처음 출시되고 나서 꾸준히 사용해주고 있어요, 지금. 이게 직접 사용해보니까 트러블이 진정되는 효과보다는 트러블의 가장 기본인 피지 분비를 개선시켜주는 효과를 느꼈어서 좀 너무 신기하기도 했고요. 피지 분비를 개선시켜준다라고 해서 피부가 엄청 뻑뻑해진다거나 건조해진 느낌이 아니고 정말 유분만 딱 개선되는 느낌이어서 저는 파우더 타입이라고 해서 세럼이나 앰플에 무조건 섞어서 써야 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단독 사용을 해도 정말 부드럽게 롤링이 돼서 피부에 싹 스며드는 게 눈에 보이고 피지 관리를 좀 해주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제품 진짜 추천드려요. 다음은 마스크팩인데 제가 여드름 케어할 때 가장 잘 쓰고 있는 마스크팩이에요. 저는 환절기 때나 그날일 때 아 진짜 오늘 스킨케어하기 정말 귀찮다 싶은 날 이걸 사용해주는데 요게 티트리 성분이랑 시카 성분도 같이 들어있고 수분 케어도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이어서 세일할 때나 아니면 틈틈이 조금씩 조금씩 한두 장씩 이제 구매를 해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저는 냉장고에 이 제품을 넣어두고 한 번씩 이렇게 붙여주곤 하는데 그때마다 정말 피부가 많이 진정되는 게 느껴지기도 하고 촉촉해져서 정말 너무 편하더라고요. 게다가 세일하면 한 장에 2,000원도 안 하는 너무 저렴한 가격이어서 부담 없이 그냥 1일 1팩으로 막 휘뚜루마뚜루 써 제껴도 정말 부담이 없는 착한 마스크팩이어서 저는 지금도 엄청 쟁여놨어요. 여드름 하면 빠질 수 없는 스팟 케어 제품인데 저의 스팟 케어로는 케어플러스 상처 커버 스팟 패치입니다. 저의 진짜 찐 인생 패치인데 케어플러스에서 오리지널 버전이에요. 저는 오리지널만 사용해주고 있거든요. 정말 30장 이상은 구매했을 제품인데 제가 다른 걸 써보다가도 다시 이 제품으로 돌아오게 된 이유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정말 얇아서 붙여도 티가 잘 안 나요. 메이크업 위에 붙여도 정말 티가 잘 안 나고 굉장히 흡수율도 좋아서 짜고 나서 속 안에 남아있는 피지라든지 아니면 상처 부위의 삼출물들이 정말 흡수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 뽑히는데 저는 이 제품을 지금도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정말 꾸준히 애용하고 있고 이 제품도 틈틈이 계속 쟁이고 있는 제품이에요. 패치에 칼선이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소량만 해서 파우치에 담아다닐 정도로 저의 찐 애정이 담긴 제품입니다. 그래서 혹시 패치 뭘 쓰지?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진짜 너무 찐 추천드려요. 네, 여러분 또 등장했습니다. 에센허브 티트리 100 오일인데요. 이건 이제 저한테 쟁여놓지 않으면 불안한 아이템이에요. 여드름이 났을 때마다 정말 스팟 케어용으로 사용해주고 있는데 watery한 제형이다 보니까 면봉에 묻혀가지고 쿡쿡 발라주시면 되는데 저는 워낙에 넓은 부위에 여드름이 나다 보니까 솜에 묻혀서 이게 꾹 눌러주고 있거든요. 이것도 정말 제가 5통 이상은 비웠을 스팟 케어 제품이어서 티트리 오일 찾고 계신다면 에센허브 진짜 추천드리고요. 진정 효과가 굉장히 빨라서 꾸준히 손이 가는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트러블 때문에 진짜 안 써본 게 없는 제가 올영에서 몇 번이고 재구매했던 알짜배기 제품들만 모아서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드름이 고민이시라면 정말 이것저것 다 써보고 나한테 맞는 제품들 찾는 게 좀 더 일이실 텐데 정말 내돈내산으로만 구매했던 제품들 여러분들께 조금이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 속 제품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번 영상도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